저는 명도물류 소속의 에스푸드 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름은 홍대순이고요. 나이는 오십사 세, 이제 한 운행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그런 사람입니다.
화물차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음, 한 십 년 좀 된 것 같은데요.
엄청 오래되셨네요.
이천십사 년인가?
십사 년부터.
예.
처음부터 냉동차로 시작을 하신 걸까요?
아니요, 처음에는 다른 일을 하다가 이제 냉동으로 전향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일반 상온 이런 윙바디 일보다 단가가 좋다, 좀 좋거든요. 운임이. 운임이 좋을 수밖에 없죠. 냉동기를 틀어야 되고 이러니까. 그리고 식자재고 이러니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선생님, 이건 혹시 어떤 거 드시는 거예요?
칸막이라 그래가지고 이 냉동을 좀 작게 들어가면 냉동을 좀 더 보호하는 거죠.
네네. 네.
냉이 더 안 빠지게.
아, 냉기가 더 안 빠지게요?
예. 나중에 짐을 내리고 또 두 군데를 갈 건데, 한 군데 내리고 나면 냉동 제품이 두 개밖에 안 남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 다 이 큰 공간을 다 냉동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 냉기가 이렇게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러면 저걸 받으면 저쪽만 냉동을 돌리면 되니까.
음.
오늘 갈 것은 다 실었어.
상차가 끝났다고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상차지의 송장을 찾고 확인까지 한 후에 출발하는 게 기본 루틴입니다.
명도랑 일한 지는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명도랑 한 육, 칠 년 된 것 같은데요.
음, 냉동을 시작하시고 바로 같이 일을 하신 걸까요?
예, 거의, 거의 비슷하게 했죠.
이제 어떤 분들은 아, 나는 그냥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 일이 맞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분도 있죠. 그냥 또 다, 그런 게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이 일을 시작했다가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왜?
그쵸.
그러던 사람들은 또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되는 거죠, 또. 저는 그 후자예요. 그냥 적성이 됐어요.
아, 원래는 운전하는 거를 막 이렇게 막 즐기시거나 이런 건 아닌데
예, 아니에요. 뭐, 좀 차 밀리고 이러면 미쳐버리죠, 아주. 안에서 막 발광을 해요, 아주.
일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전에 하던 일이 좀 안 좋아서 시작해서 새로 일을, 기술을 배울 나이는 아니었고, 고정수입은 있는 게 이 운전직이더라고요. 열심히 하는 사람은 돈을 더 많이 벌고, 조금 뭐 게으른 사람은 좀 적게 가져가고, 그렇죠.
네. 뭐 하는 대로 버는 일이다 보니까.
그렇죠. 예, 하는 대로.
진짜 많이 버는 사람 많이 벌어요. 남 쉴 때 안 쉬고 잠 안, 잠 잘 거 안 자고 이런 사람들은 돈 많이 벌어요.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벌어요.
그러면은 순수익이 어느 정도로 나오세요? 다 빼고 이제,
경비 빼고 할부 빼고 한 오백?
네.
그 정도 보면 될 거예요.
단거리로 할부 빠지고 오백 순수익이, 경비 빠진다고 하시는 거면은 이제 뭐 기름값 빠지고 톨비 빠지고 일단 수리라든지 이런 것도 좀 빠지고 하면은 오백 정도 남으시는 거예요.
예, 예. 기름값, 톨비 빠지고. 예, 예,
네. 원래는 자영업 하셨던 걸까요?
예. 네, 전에는 자영업을 했었어요. 휴대폰 장사를 했었어요.
음, 아무래도 일하시는 분들 중에는 자영업 하시다 오신 분들이 좀 압도적으로 많으시더라고요.
다 그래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냉동 차량의 장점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아, 장점요?
네.
아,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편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일 처음 하실 때는 막 가족들이 걱정하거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
그런 게 제일 크죠. 사고 날까 봐 그런 걱정. 장거리를 하니까.
네.
무난하게 몇 년을 잘 하니까 이제는 또 만성이 되죠. 이제 그래 잘 하는갑다 하죠, 이제.
처음에는 장거리를 하시다가 이제 좀 단거리로 변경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전에 시술도 한 번 받았었거든요.
네. 아,
그래가지고 계속 일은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장거리를 빼고 이제 장거리로 바꿨죠.
최대한 이제 짧게 하실 수 있는 걸로.
예, 예, 예.
따님도 이제 그 뭐 결혼하셔서 분가를 하셨거나 그러신 거예요?
아니요, 아직 학생이에요.
아, 아직 학생이시고요, 따님은.
예, 예.
이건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네.
따님은 그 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물리치료.
아, 혹시 아버지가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그러게요. 아, 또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네. 아니 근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요?
연관이 있네.
좀 더?
아유, 돈 많이 되죠.
네, 그러니까요.
뭐, 아, 아빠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렇게 앉지 마라, 뭐 어떻게 해라, 잔소리 많이 해요.
걱정 많이 해주시니까 따님이.
예. 사장님, 댁입니까? 아이고야, 큰일 났다.
첫 번째 하차지인 코스트코에 도착해서 대기 중입니다. 센터는 촬영이 힘든 관계로 저희는 밖에서 대기하고 차주님만 하차를 하고 나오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회사에 있는 게 좋아요.
어떤 것 때문에 좀
그냥 일을, 일에 대한 신경을 크게 안 쓰니까.
이제 잡고 하는 스트레스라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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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장님도 처음은 있으셨잖아요.
네.
처음 딱 일 해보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힘들었죠.
길도 잘 모르겠고, 뭐 센터 가는 데마다 어떤 룰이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번 어디 갈 때마다 물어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힘들었죠. 그 주위에 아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처음 시작하니까 아, 일을 하다 보면 아는 사람이 생기는 거잖아요. 막상 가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딘지도 모르고 헤매죠. 아, 여긴가? 아니다 그러면 또 돌아 나와야 되고 뭐 이럴 때, 또 만약에 센터를 찾아갔는데 냉장 도크가 있고 냉동 도크가 또 따로 있잖아요. 그죠? 줄을 또 서 있어요. 또 가면 줄을 실컷 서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냉장, 나는 냉동을 싣고 왔는데 다시 줄을 서야 되니까 <laughs> 한참 있었는데 냉, 딴, 딴 줄에 서 있었던 거야.
네.
센터는 잘 찾아갔는데.
네. 멘붕이 오는 거예요.
예, 다르게 생각하면 우리 건설 현장 이런 데 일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편하죠, 운전이.
네.
그러잖아요. 그래도 운전하면 차 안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겨울에는 히터 틀고 하니까 그건 좋죠.
상대적인 거니까.
예. 아까 장점이 그거네요. 여름에는 에어컨 틀고 안에서 일할 수 있고, 겨울에는 히터 틀고 차 안에서 일할 수 있고, 그게 좋죠. 이 여름에 솔직히 바깥에 나가서 한 시간만 서 있어도 쓰러져요.
일하시면서 좀 느끼시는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실까요?
일단 제일 큰 거는 욕심을 부리지 말자. 그리고 사람들한테 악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왜 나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돌아오더라고요, 보면. 저기 웬만하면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게 좋죠. 이 센터에서 좀 안 좋았던 사람이 있잖아요.
네.
또 다른 데 가면 또, 또 만나게 돼요. 그런 경우 있으면 진짜 껄끄럽거든요. 근데 잘 지내놓은 사람은 다른 데서 만나면 반갑잖아요.
그쵸.
와, 사장님, 우와 이러면서 막 그런 게 좋죠. 그러니까 잘 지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무난하게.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얘기해 주실 만한 뭐 팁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처음에는 조바심도 나고 일 욕심도 나고 돈 욕심도 나고 그럴 거예요. 처음에는 돈을 많이 벌, 많이 벌려고 하는데 욕심 부리려다가 사고가 나고, 일 많이 하려고 막 바쁘게 설치다 보면 사고가 나고 안전사고가 나고, 차 사고뿐만이 아니고 센터에서도 뭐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고 물건이 뭐 다칠 수도 있는 거고 이러는 거니까 바쁘더라도 조금 느긋하게 해가지고 안전하게 돈을 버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안전하게 돈을 버는.
예.
이게 일반적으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화물운전할 때 앞으로 벌어서 뒤로 까먹는다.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큰 거예요.
네.
잠 안 자고 막 일하고 다니다가 사고 한 번 나거나 뭐 남의 물건이나 부시고 뭐 이러면 이때까지 힘들게 일했던 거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네. 음. 위에 에어컨이 따로 있네요, 차주.
예, 무시동 에어컨.
아,
여름에 계속 시동 걸고 에어컨 틀어놓을 수는 없으니까.
네. 이게 그러면은 스물, 한,
스물세 살이죠.
스물셋이실 때 이제 해군에서 찍으신 거죠?
예. 예, 배안이에요, 그게.
아니, 되게 요즘 연예인 같은데?
해군 나왔다, 해군 그 얘기가 나서 생각이 나서 사진이 있어서.
솔직히 자랑하시려고 보여주신 거 맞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랬다고.
두 번째 하차인 피자나라 치킨공주센터에 도착해서 차주님과 함께 하차를 마치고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냉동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온도 유지가 필요하다 보니 하차까지 다 마치고 식사를 하는 게 마음이 편하다고 하시네요.
수고하십시오. 예. 또 이걸 또 따로 시키셨네.
저는 개인적으로 유주씨를 가려고 일본을 갔었는데 수영도 배우고 다 했었거든요. 근데 갔는데 훈련소에서 힘든 거예요. 어, 훈련소에서 너무 힘든 거야. 어, 이걸 육 주를 봤는데 어, 나, 나, 나.
저희 어디 나왔어요?
요원입니다, 요원.
아, 그 여기서 여기서 요원은 그 요원이랑 다릅니다.
요원?
그 공익근무요원.
음.
아, 그걸 요원이라고 정확히 말해서 산업기능요원.
요즘엔 다 그 에이전트라 그러거든요.
아, 저도 아유, 공부 엄청 했어요.
그, 그, 느끼는 고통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죠?
아, 이거 아까부터 했잖아요.
아, 괜찮습니다. 소감 한 번만 여쭤보겠습니다.
재밌었고요. 어, 일단은 제가 뭐 크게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아는 게 없다 보니 그냥 아는 대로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오늘 같이 해주셔서 고맙고 안 지겨웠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얘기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별건 아닌데 저희 회사에서 드리는 이제 키트예요.
아, 예.
운전하실 때 쓰시라고 한번 열어보셔도 괜찮으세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같이 연락하시면서 일하시는 차주분들 있잖아요.
예.
그분들한테 이제 영상 나온 김에 한마디.
아유, 우리 같이 일하시는 사장님들 다들 고생 많으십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사고 안 나시고 끝까지 같이 다 같이 돈 잘 벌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웃는 얼굴로 계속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한테도 한마디.
항상 믿어주고, 음, 챙겨줘서 고맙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면 고맙겠고 사랑합니다. 이거죠, 이거. <laughs> 안급하게 운전하겠네.
어, 조심하세요.
저 이제 가볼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사장님.
예, 예, 고생하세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